우와, 기억하셨.
50주년인 거야. 금혼식이라는 거지 그게. 금혼.
자,
뭐라고 노래 부를까?
생일
생일 아니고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 축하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같이 불러.
오, 할아버지랑 할아버지랑 같이.
아, 같이 같이.
됐다. 박수, 박수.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박수 쳐줘야 돼.
박수 쳐야지, 박수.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참.
세상에 5월 16일 날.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했으니 너희들이 나왔다, 이놈아.
그러니까.
응, 누나누나.
그래, 다리가이 다리가이.
아이고. 우리 아들 얼굴도 넣어.
아니야.
<laughs> 네 목소리라도 들어갔다.
자. 자, 끕니다.
할아버지 저기 봐.
어, 그래.
자, 안녕하세요.